안녕하세요. 코인 업데이트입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오늘 가져온 코인은 스택스 코인입니다. 자, 스택스 코인 어저께 굉장한 펌핑이 나왔었죠. 지금 거래량도 좀 많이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관심이 엄청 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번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 알아보려고 가져왔고, 들어가기 전에 스택스 코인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2021년도 불장 시작과 함께 상장을 한 코인인데요. 사실 얼마 되지 않았죠. 한 2년 좀 넘게 됐는데 뭐 21년도 후반기까지만 해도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상장 펌핑을 5,000원까지 시켜주고 그 다음 또 4,000원을 한번 가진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좀 컵앤핸들식으로 말아 올려주면서 굉장히 좋았지만, 이제 비트가 2년 동안 하락을 거치면서 정말 모든 코인들이 아작이 났었지만 스택스 코인은 그 중에서도 거의 1등급이었습니다. 거의 솔라나급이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4,000원이었던 코인이 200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러면 한 20토막 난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데서 물렸었던 분들은 정말 괴로워요. 하지만 또 이제 내려가지만은 않죠. 비트코인이 15K를 찍은 뒤에 지금 계속해서 상승 중인데, 이 상승 모멘텀 안에 스택스가 비트코인 smart contract 그 모멘텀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또 올라주면은 얘도 또 같이 랠리를 뽑아주면서 오릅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 연초에 1,600원대를 한번 갔었다가 1년 동안 좀 지지부진하게 요 안에서 600원이랑 그 다음에 1,600원 사이 안에서 이제 횡보를 보여줬는데, 최근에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42K까지 갔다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택스도 많이 올랐고, 특히 어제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지금의 상황을 좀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어떻게 대처를 해 나가야 될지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택스 코인입니다. 1번. 일단 연초 가격까지 잘 왔습니다. 바닥을 거의 이중바닥형으로 아주 예쁘게 잡아주면서 지금 오늘자 기준으로 1650원까지 터치를 했어요. 그리고 조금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기존 홀더 분들은 굉장히 좀 어느 정도 이런 데서 사셨던 분들은 마음고생 좀 하셨을 거예요. 근데 거의 전원이 지금 구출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축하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2번. 어제 굉장히 큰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요. 최근에 비트도 연일 상승 분위기면서 분위기는 굉장히 좋죠. 좋은데 좀 비트코인이 dominance도 많이 빨아먹고 있고, 지금 알트코인들이 어느 정도 일제히 지금 조금씩 하락 중인데, 스택스는 특히나 이제 비트코인, smart contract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 상승에 따라서 움직이는 놈입니다. 일단 비트를 먼저 잘 주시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힘을 많이 쓴 것도 맞아요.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여기서 한 방에 가려면 좀 조건이 필요합니다. 뭐냐? 이보다 더한 힘을 써야 됩니다. 일단 스택스 코인이 200원 요 진짜 바닥 라인에서 1,700원을 올 때 엄청난 거래량을 써주셨어요. 막 조단위 거래량을 써주면서 정말 한 2, 3개월 동안 미친 듯이 왔었단 말이죠. 여기서 한번 눌렀다가 다시 가지고 이런 식으로 써주면서 정말 이때 거의 알트들 대장 노릇을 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밀렸죠. 결과가 중요한데 또 600원까지 밀렸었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또 살짝 반등을 주다가 다시 밀리고요. 중요한 건 이 650원 정도 라인에서 잘 잡아줬다는 뜻인데, 일단 제가 고무적으로 보고 있는 건 이 1년 동안에 어느 정도의 좀 매집이 잘 되진 않았나. 왜냐하면 거래량이 그래도 이번에 가격대에 도달한 것보다 확 줄었거든요. 자, 좀 확대해서 보시면 이때랑 지금이랑 가격대는 어떻죠? 이퀄, 동일하죠. 하지만 거래량은 어떻죠? 이때 반절도 안 터졌습니다. 그 말은 뭐죠? 매도세가 덜하다는 점이겠죠. 코인 사는 사람만 있습니까? 없죠. 사는 사람만 있으면 끝도 없이 오르겠죠. 또 파는 사람만 있습니까? 그것도 아니겠죠. 사는 사람이 있으면 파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파는 사람이 있으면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서 끊임없이 줄다리기를 하다가 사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이기면 가격이 오르는 거고요. 파는 사람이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건 당연한 이치인데, 거래량이 많이 터진다는 것은 파는 사람이 많으니까. 왜냐면 가격은 올리려면 대부분 사줘야 되는데 이 근처에서 막 던져버리고 못 올라가게 물귀신처럼 팔아버리면은 거래량만 이빠이 뽑고 가격은 안 올라가는 겁니다. 당연한 시장의 이치죠. 하지만 1년 전보다 어떻게 됐죠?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절밖에 안 터졌는데 가격대는 손쉽게 났습니다. 기존의 악성 매물대가 악성 매도 물량이 좀 적어졌다. 그렇게 좀 좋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거래량이 워낙 높아서 그렇지 지금 이 거래량도 만만치 않습니다. 6,000원짜리 거래량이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RSI 지표도 보면은 85 이상을 넘었다가 오늘 잠깐 조정을 주면서 조금 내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것도 굉장히 과매수예요. 과매수라는 말은 밑에서 잘 잡은 사람들이 과매수일 때 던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뜻이거든요. 왜냐, 여러분 600원에 잡았는데 지금 플러스 100% 수익 찍혀 있어요. 팔고 싶으세요? 안 팔고 싶으세요? 당연히 팔고 싶죠. 그리고 기존에 이런 데서 한 1년 전에 물렸어. 진짜 도끼를 가지고 기다렸어요. 근데 내 가격대가 본절로 왔네? 정리하고 싶으세요? 안 정리하고 싶으세요? 정리하고 싶죠. 그러니까 이런 데 박스권 상단부에서 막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무리 지금 거래량이 안 터지고 좀 순항해서 잘 왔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장대 양봉을 올린 날에는 반드시 좀 우리가 조정을 생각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조정을 예상해보고 전제 조건을 깔고 여기서 당연히 바로 가주면 더 좋겠죠. 여기서 뭐 바로 진짜 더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주면 좋겠지만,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크게 펌핑한 코인들은 조정이 오기 마련이거든요. 이 전제 조건을 깔고 본다면 어느 정도 가격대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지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 가격대 1250원, 그 다음에 정말 깨지지 않아야 될 곳은 여기 1000원 라인. 저는 이 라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50원.
자, 그건 왜냐? 보통 가는 놈들도 이렇게 쭉쭉 가는 경우는 없어요. 최근에 뭐 빗썸에 빅타임 정도 되면 모를까, 그런 것도 고꾸라지면 한 번에 고꾸라지거든요. 근데 스택스는 그나마 예쁘게 건강하게 왔단 말이죠. 여기서도 바닥을 잡아주고 또 지지를 하다가 바닥을 잡아준 다음에 올라온 거란 말이죠. 근데 보통 이렇게 장대양봉을 꽂았던 애들은 몸통에 한 반절까지 조정을 옵니다. 비트코인이 좀 안전하다면 저는 이 라인 1250원 이 라인을 안 건드리고 최대한 뭐 이 근처에서 뭐 지금 1495원인데요. 이 근처에서 그냥 놀다가 세게 가줬으면 좋겠어요, 다시. 하지만 1250원 정도까지는 올 수 있다는 점 감안을 하시고 신규 진입을 꿈꾸시던지 아니면은 기존 홀더분들은 분할 익절을 좀 해주시던지. 왜냐? 박스권 상단부에서는 항상 매도 물량들이 많고 수익을 보려는 사람들의 수익 실현 물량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많이 맞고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데서 잡으신 분들은 반드시 분할 익절 해주시고요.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어느 정도 어느 라인에서 좀 잡고 며칠 동안 횡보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좀 봐주시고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깨지게 되면요, 사실 여기 1000원까지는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데서 물리신 분들은 뭐 1500원 이런 데서 물리신 분들 솔직히 말해서 많죠. 많으실 텐데 1000원까지 가게 된다면 마이너스 한 30% 찍히는 겁니다. 뭐 의미가 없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한 요 근처를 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겠나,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위에서 놀아준다면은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요. 다시 갈 수 있는 상승 원동력이 생깁니다. 1250원 라인 밑으로 가게 되면은 1000원까지는 열려있는데 1000원 밑으로 깨지면은 정말 도망쳐야 됩니다. 다시 박스권 하단부로 올 수 있거든요. 항상 이런 중간 라인대에서는 힘의 줄다리기가 팽팽합니다. 매도세가 이기면 내려가는 거고요. 매수세가 이기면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1250원 1000원 라인 좀 잘 보셔라. 1250원 위에서 놀다가 다시 한번 슈팅을 하게 되면은 저는 최종적으로 요 3000원 구간까지는 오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정말 중요한 라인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거래량을 진짜 크게 터뜨려 준다면 바로 뚫고 갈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도 우리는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겠죠. 1차원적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주요 라인 잡아보시면서 스택스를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번. 이 와중에도 항상 기계적으로 기본적으로 매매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분할 매수 손절가 안 하시면은 코인 하지 마세요. 올라가는 와중에도 하락이나 조정은 반드시 오고요. 지금 사는 구간이 고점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수천억 수조를 가지고 시세를 조정할 수 있는 세력이 아닙니다.
여러분 만약에 수천억이나 수조 있으면 제 영상 보시고 계시지도 않겠죠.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물리고 시작하는 그런 겸손한 마음가짐으로 임하셔야 되는 거고요. 물리고 시작하는 전제가 있으니까 당연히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풀매수 해봤자 당연히 물리고 시작할 텐데 뭐하러 풀매수를 하십니까? 그리고 손절가 안 걸잖아요. 지옥 갑니다. 지금 비트가 45K 이상으로 못 가주면은 조정이 크게 올 수 있는 자리예요. 지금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찍었었죠? 42K 찍고 지금 횡보 중인데요. 45K 이상 못 가면은 고꾸라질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고꾸라지면 스택스 어떻게 되죠? 같이 고꾸라지겠죠. 얘는 모멘텀이 비트코인의 가장 큰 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기본적 기계적 매매는 해주세요. 분할하고 손절가. 무슨 자신감으로 풀매수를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오래 못 갑니다. 운 좋게 돈 몇 번 번다고 코인은 10번을 잘해도요, 한 번 잘못 물리잖아요. 마이너스 한 50% 찍히잖아요. 그간의 노력이 전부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반드시 지켜주세요. 이건 당부입니다. 자, 오늘은 저랑 함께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가 현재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시간이 오후 5시입니다. 시장 상황은 항상 실시간으로 변하겠죠. 최근에 비트 변동성도 굉장히 크고 alt들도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 같은 개미들은 언제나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그 다음에 또 본업 바쁘신 분들, 뭐 아이 육아하시느라, 뭐 자영업 하시느라, 회사 다니시느라 그런 분들 뭐 비트코인 365일 24시간 돌아가는데 확실히 뭐 정보력이나 이런 데에서 뒤처지시겠죠. 그 다음에 또 코인으로 돈만 잃는 분들, 코인 절대 오르지만 않습니다. 다들 돈 잃고 힘들 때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거래량 보고 쏴준 장에도 돈 못 벌면 하락장 오면 답도 없습니다. 자, 영상은 실시간성이 떨어지고요. 영상 하단에 번호나 성함 문자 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정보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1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시고, 제가 매일매일 비트코인 on-chain 데이터라든지 시황 관련해서 이제 정보 같은 거 유익하게 올려드립니다. 분위기도 좋고요. 장 상황이 나쁘지 않을 경우에 현물 코인도 매일매일 한 종목 이상씩 좀 나가니까 여러분들 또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고 계시거든요. 같이 힘든 비트코인 시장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좋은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